이천이십오 년 팔월 삼십 일 건강·의학 뉴스 핵심 요약. 일. 스트레스와 여성 건강. 한국 중년 여성의 폐경 이행기에는 스트레스가 크게 증가하고, 이 중에서도 우울과 울화가 두드러지게 나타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갱년기 여성들은 감정 변화와 우울감에 주의하고, 필요하다면 주변과 대화하거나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혼자 사는 이십 대, 고독사 증가. 고독사에서 이십 대의 비율이 가장 높아졌습니다. 특히 Z세대는 작은 공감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위로를 찾는 경향이 강합니다. 평소 마음이 힘들면 주변과 자주 소통하고, 일상에서 작은 연락이라도 주고받으면서 정서를 나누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삼. 여름철 코로나 재확산. 코로나십구가 여름에 다시 퍼지면서 입원 환자가 두 배 이상 늘어났고, 외래 호흡기 환자에서 바이러스 검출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예방을 위해 손 씻기, 마스크 사용, 혼잡한 곳 피하기 등 기본 수칙을 꼭 지키세요. 사. 심장·혈관계 건강 팁. 복부 대동맥류, 배 대동맥이 풍선처럼 불어 파열 위험이 생기는 병의 시술 후 의료급여 환자에서 장기 사망 위험이 더 높다는 연구가 발표됐습니다. 고위험군과 만성질환 환자라면 정기적인 혈관 건강 검진과 꾸준한 건강관리, 혈압 혈당 관리가 필요합니다. 오. 뇌 건강을 위한 생활 습관. 알츠하이머 전문의는 뇌 건강에 오메가삼 영양제와 함께 잠, 스트레스 관리, 운동, 꾸준한 학습, 식물성 식단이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건 생선, 견과류, 신선한 채소 섭취와 가벼운 운동이며, 꾸준한 사회적 교류도 도움이 됩니다. 육. 실내 공기 관리와 운동. 실내에서 운동하거나 장시간 머무를 때 창문을 자주 열어 환기를 시키고, 공기청정기를 이용해 실내 공기질을 신경 써주세요. 실내 환기가 불가피하다면 마스크 착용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오늘의 건강 포인트는 스트레스 관리, 꾸준한 소통과 교류, 기본 방역 수칙 준수, 뇌와 혈관을 위한 건강 습관입니다. 작은 실천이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